이건 아주 오래전 태고 시절부터 시작된 이야기야. 신들이 아직 살아 숨쉬고 있을 때 하늘에서 드래곤이 내려와 이 세상에 호기심을 품었어. 드래곤은 자신의 답을 찾고자 했지만 속세의 난잡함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지. 바람을 노래하는 자가 천공의 하프를 연주하면 하프는 그에게 하나하나 답해줬어. 드래곤은 호기심 가득한 아이였어. 아무런 걱정 없이 하늘을 활공했지. 그는 노래 가사에 귀를 기울였고 자신의 마음을 만물에 들려주고 싶어 했어. 노래하는 자와 드래곤은 전설이 되었고 세상은 암흑시대에 접어들었어. 사자의 이빨은 썩고 매는 더 이상 창공을 가르지 못할 때 사악한 드래곤 한 마리가 몬드성에 다가왔어. 고난은 성당을 뒤덮는 음울한 그림자여라. 탄식은 시인의 노래가 되어 울려 퍼졌고 노래의 부름을 듣고 돌아온 드래곤은 폭풍 속에서 악령과 사투를 벌였어. 천공의 드래곤은 독혈을 마시고 깊은 잠에 빠졌어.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깨어났지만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지. 인간들이 왜 날 이리도 미워하는 거지? 천공의 하프는 아무런 답을 해주지 않았어. 분노와 슬픔, 그리고 생명은 독혈과 함께 눈물로 되어 그의 눈가로 흘러내렸어. 노래가 더는 울려 퍼지지 않고 쉽게 악에 물들게 됐지만 천공의 하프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